저는 세종시의원으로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세종시의원들은 소통과 협치를 입버릇처럼 말해왔습니다. 또한 집행부에 대한 견제 역시 그 궁극적인 목적은 시정 발전과 시민 행복에 있다고 추상처럼 강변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추경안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우리 세종시의회가 보여준 행태는 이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동안 목청 내, 높여 내세웠던 대의가 한낱 정치적 구호에 불과하다는 점을 스스로 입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부터 어제까지 월간 예결위에서 예산 심의를 진행하였으나 끝내 추경안을 확정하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응패스, 정원도시 박람회, 빛축제 예산이 통과되지 않아 사업이 좌초될 위기에 빠져 있으며 그 책임은 예산안 확정을 이끌어야 할 예결위 위원장과 다수당인 민주당에서 져야 될 것입니다. 특히 정원도시 박람회는 국책연구기관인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정책성 분석을 거쳐 태안, 울산 등과 같이 기재부로부터 국제행사로 승인받았고 세종시의회의 예산안을 통과를 거치면 국무회의를 통과했음에도 세종시의회 예산안을 아직도 통과시키지 못해 현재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이는 지방의회 권한을 넘어선 월권 행위이자 권력 남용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재정 상황에 대한 일부 의원들에 대한 우려는 중앙정부의 승인 과정에서도 이미 충분히 논의되었고 당초 사백오십억 원이었던 정원도시 박람회 총사업비를 기재부와 협의하여 최종 삼백팔십사억 원으로 조정하였습니다. 근본 추경 예산에 정원도시 박람회 예산이 반영되지 않으면 국제공모전 및 중앙정부의 승인 과정에서 세종시가 책임질 부분을 추진할 수 없어 세종시의 국내외 신뢰도는 회복하기 어려울 정도로 떨어질 것입니다. 삼천여 원이 넘는 경제적 파급 효과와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시민이 찬성하는 정원도시 박람회 사업을 실패로 몰아가려는 것은 현저하게 공익을 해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차치하고서라도 정원도시 박람회를 통해 최소 일천여 명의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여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화훼 묘목 생산 농가와 관련 산업을 양성하려던 실질적인 목표와 기대가 모두 무산된 것이 가장 안타깝습니다. 또한 구월 십일부터 시행할 예정인 이응패스 사업도 현재 오만 명의 시민이 카드 발급을 받은 상황임에도 시행을 할 수 없어 시민들의 피해는 불가피해졌으며 이 역시 추경안을 통과시키지 않은 민주당의 책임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추경안에 담긴 시장의 핵심 공약인 정원도시 박람회, 이응패스, 빛축제 예산이 예결위를 통과하지 못하고 좌절된 것은 민주당의 의도적인 시정 발목잡기이며 시민의 이익을 외면한 정치 공세로 보입니다.
네, 최원석 의원님.
동료 의원 여러분, 그동안 저는 국민의힘 소속 세종시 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소속 정당에 따라 방식이 다를 뿐 세종시를 향한 의지는 모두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원석 의원님, 발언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후반기 원 구성과 함께 모토를 내세운 소통과 공감, 신뢰받는 의정이 반드시 실현될 것이라는 기대도 컸습니다. 그러나 이번 예결위 심사기간 동안 집행부의 수많은 자료를 요청하고 설명을 듣고도 소속 정당의 입장에 따라 한치의 변화도 없고 대안도 찾지 않는 모습을 보며 과연 우리가 말한 소통이란 무엇인지 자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최원석 의원님, 발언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원석 의원님, 발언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대안 제시도 없이 집행부의 그간 따 피땀 흘린 노력을 영혼 없는 탁상 행정으로 폄훼하는 것이 과연 협치와 소통의 과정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육 조에 따라 원칙적으로 미리 신청하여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으며, 의제 외의 발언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구 조에 따라 금지되어 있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짧은 임기 의원 활동에 임함에 있어 지켜야 할 가치에 대해 되새겨볼 것을 촉구합니다. 무엇을 위한 의정 활동입니까? 무엇을 위한 투쟁입니까? 생각이 다르고 소속된 집단이 다르다는 이유로 대안 없는 비판만을 일삼지 않았는지 반성해야 합니다. 정책을 검증하고 부족함에 지적, 부족함을 지적함에 있어 시민의 삶을 개선해 나가려는 의지도 없이 덧박으로 일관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최원석 의원님, 발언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임시안에, 임시회의 추경안 처리 방향에 따라 세종시의 시정이 마비 수준까지 이를 수 있다는 무서움을 느끼며 다시 한번 간곡히 추경에 처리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정회를 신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의원의 발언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육 조에 따라 원칙적으로 미리 신청하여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의제 외의 발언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구 조에 따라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이현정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회를 신청합니다.
네. 의원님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잠시 정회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의사 조율이 끝날 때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속개를 선포합니다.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다.
네, 이현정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 시급한 민생 현안들이 산적해 있는 상황에서 의료 대란까지 겹쳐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불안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여러 날에 걸쳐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하며 위원님들 간의 의견차를 좁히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아직 폐회하지 않은 상황에서 본회의가 열리게 된 배경과는 별개로 사전에 허가되지 않은 최원석 의원의 발언이 있었던 점에 대해 위원장으로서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위원회와 본회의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규정과 절차를 존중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드립니다.
오늘 의제와 관련된 발언인지 의석에서 먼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지금 현재 이제 긴급 현안 질의는 지금 예결위가 끝나지 않은 상황인데 이걸 하신다는 건 조금 다음에 뭐 본회의에 하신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제 의견을 드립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육 조에 따라 원칙적으로 미리 신청하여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으며, 또한 의제 외의 발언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구 조에 따라 금지되어 있습니다. 발언 시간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사십일 조에 따라 십 분을 초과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김관호 의원님 따로 나오셔서 말씀 안 하시겠습니까? 발언대로 나오셔서.
얘기하겠습니다.
네, 김관호 의원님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결위가 아직 진행 중이고 하기 때문에 지금 긴급 현안 질의는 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의장님께 건의를 드립니다. 아, 예결위가 끝난 이후에 본회의에서 긴급 현안 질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의원님들의 양해를 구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제 의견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의사일정 변경에 관한 것으로 운영위원회를 거쳐 상정된 안건으로 허가할 수 없음을 알려드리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